자, 논술형 2번입니다. 양명고등학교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논술형 2번입니다. 자, 지수방정식 문제네요. 문제를 보시면 16의 x승, 4의 x승이 보이니까 4의 x승을 치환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4의 x승을 우리가 t라고 치환합시다. 물론 4의 x승을 치환했으니까 t는 0보다 크다라는 말이 꼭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쟤는 16a승 곱하기 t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의 b승 곱하기 t 더하기 4의 2a 플러스 2는 0, 이렇게 식이 바뀝니다. 자, 그리고 얘가 근이 지금 만족하는 실수 x가 오직 하나뿐이랬는데 이 두 가지를 체크해야 되거든요, 원래. 그러니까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 그러니까 이 방정식, 치환한 방정식에서 한 근이 양수고 한 근이 음수면 음수인 근은 자동으로 버려지게 됩니다. T는 0보다 크니까요. 그런데 얘는 두 근의 곱을 조사해 보시면 두 근의 곱이 a분의 c죠. 그러니까 16a 승분의 4의 2a 플러스 2니까 4의 제곱 16이 나와요. 그러니까 양수야. 그러니까 두 근의 곱은 양수입니다. 그래서 이 방정식에서 한 근이 양수, 한 근이 음수가 나와가지고 실근이 하나가 되는 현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어떤 상황이 다시 일어나야 되냐면 결국 이제 마지막 남은 건 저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밖에 안 남죠. 그래서 판별식 짝수공식 쓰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c 이게 0이면 됩니다. 정리하시면 16의 b승 빼기 16의 a승 곱하기, 쟤도 16으로 바꿀까요? 16의 a 플러스 1은 0. 넘기시면 16의 b승이 16의 2a 플러스 1이니까요. b가 2a 플러스 1이면 되겠네요. 됐죠? 그럼 다시 원래 방정식에다가 대입해 보시면 식이 이렇게 바뀝니다. 16의 a승 곱하기 t제곱 빼기 2 곱하기 4의 b, b를 2a 플러스 1로 바꿀게요. T 더하기 4의 2a승 플러스 2. 자, 양변을 16의 a승으로 나눕시다. 됐죠? 그럼 쟤는 t제곱이 되고요. 얘는 16의 a승이 사라지니까 즉 4의 2a승이 사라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4t. 쟤도 4의 a승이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요거 2 묶어서 내리면 16의 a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맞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A 플러스, 잠깐만요. 그래서 이게 저기서 계산 탔다. 2에 여기 4가 남죠? 그리고 얘는 16 남고, 그래서 t제곱 8t 더하기 16은 0, 이렇게 됩니다. 저기에 2를 빼먹었네. 그래서 t-4의 제곱은 0이니까요. t는 4, 즉 4의 x승이 4니까 x는 1이 나오겠죠? 예, 그래서 x값은 1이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판별식 쓰시고 거기서 나온 식을 이용해서 근까지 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